즐기라. 나에게 없는 것을 불평하면서 인생을 살지 말고 나에게 이미 주신 것을 좀 감사하면서 즐겁게 누리며 살라는 거죠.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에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. 먹고 마시고 인생을 즐겁게 사는 게 죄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사람들이 인생을 즐겁게 살지 못하는 것은 대개 탐욕 때문입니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소유하는 데 마음을 뺏겨서 일의 노예가 되어서 쉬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. 제가 엘에이 살 때 동네 이름이 가디나였습니다. 엘에이 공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. 제가 살던 가디나보다 좀 더 좋은 동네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토렌스였습니다. 학군도 좋고 더 안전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여기에 참 많이 살았습니다. 그런데 토렌스보다 더 좋은 동네가 팔로스 버디스라는 곳입니다. 학군도 최고 좋고 집값이 최고 비싼 곳입니다. 어떤 한국 사람이 팔로스 버디에 집을 샀습니다. 수영장이 있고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 좋은 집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집을 사고 나서 집주인은 캄캄할 때 집을 떠나서 하루 종일 일하고 캄캄할 때 집에 돌아와야 했습니다. 그렇게 돈을 벌어야 겨우 집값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. 집이 하도 커서 청소하는 사람을 써야 했는데 청소하는 사람이 집에 오면 간단히 청소를 끝내고 소파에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셨습니다. 그리고 아무도 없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했습니다. 그 시간에 집주인 부부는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 다음 소식은 제가 못 들었는데요. 집주인은 그러다가 병이 나서 죽지 않았을까 추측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 인생이 피곤한 것은 탐욕 때문입니다. 남들보다 더 많이 소유하기 위해서, 남들보다 더 좋은 차를 타기 위해서, 남들보다 더 좋은 집에 살기 위해서 죽으라고 일을 하는 거죠. 목사로서 저는 임종하는 자리에 많이 있었습니다. 마지막 숨을 쉬면서 좀 더 돈을 벌어야 했었는데, 좀 더 큰 집에 살아, 살아야 했었는데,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정말 한 명도 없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 가족들과 좀 더 시간을 보냈어야 했는데, 아이들과 좀 더 시간을 보냈어야 했는데. 여러분, 더 많이 소유하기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이미 소유한 것을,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좀 누리면서 즐겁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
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.